루트골레인의 궁전 하렘에 있던 모든 여성들을 악마들에게 끔찍하게 학살당하게 만든 마법학자. 그는 왜 이런 짓을 한 걸까요? 이 마법학자의 이름은 자즈레스로 디아블로 원 시리즈의 직업 중 원소술사인데요. 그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명문 마법학자 단체인 비제레이 소속으로 악마가 나타난다는 소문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트리스트롬으로 파견된 인원이었습니다. 자즈레스는 보이지 않는 눈 자매단 도적 모레이나와 전사 아이단 왕자와 힘을 합쳐 싸워나갑니다. 최종 보스인 디아블로와 마주치지만 디아블로의 공포에 사로잡힌 나머지 미궁에서 도망치고 맙니다. 이후 동쪽으로 이동하여 루트골레인에 도착한 자즈레스는 루트골레인의 영주 제르인에게 궁전 내부를 구경시켜달라고 요청하는데요.
비제레이 출신인 동방의 마법학자가 나를 찾아왔소. 그자에게 궁전을 구경시켜 주었소.
이때 궁전 내부에 자신이 속해 있던 마법학자 단체인 비제레이의 위인으로 추앙되고 있는 호라존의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호라존은 자신의 동생인 바르툭과 함께 악마들을 소환하는 강령술을 이용해 비제레이에서 큰 공을 세운 인물이었는데요. 하지만 호라존은 동생 바르툭이 악마들을 소환하여 타락하고 폭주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의 손으로 동생을 죽이게 됩니다. 호라존은 동생과 같은 희생자가 발생하는 것을 막고 인류가 위기에 처하지 않게 하며 악마들을 노예로 부리게 하기 위한 실험을 계속해서 하기 위해 비전의 성역이라는 은신처를 만들었고 그곳에서 조용히 마법을 연구하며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루트골레인이 자리 잡은 곳이 고대 비제레이 요새가 있던 곳으로 궁전 내부에서 비전의 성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고대 봉인이 있었던 것이죠. 호라존에게 관심이 많았던 자즈레스는 이 고대 봉인을 발견하고 제르인에게 궁전 내부를 혼자 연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한 것인데요.
지하실의 통로 위에 있는 고대 봉인을 발견하자 매우 동요하더니 혼자 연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하기에 허가했지.
단순히 루트골레인의 역사에 관심을 가진 것으로 생각한 제르인은 이를 승낙했습니다. 이 승낙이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이라곤 상상도 하지 못한 채로 말이죠. 그는 디아블로와 싸운 뒤 정신이 온전치 못했던 걸까요? 아니면 호라존의 영혼에 지배당한 것일까요? 그는 궁전 내부에 존재하던 비전의 성역과 연결된 포탈을 찾아내 열어버리고 맙니다. 비전의 성역은 호라존이 소환했던 악마들로 가득 찬 상태였죠. 열린 포탈에서 악마들이 계속해서 궁전 지하로 쏟아져 나오며 그곳에 있던 하렘 여인들을 끔찍하게 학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자즈레스는 스스로 호라존이라고 칭하며 일명 소환사가 되어 비전의 성역에 자리를 잡게 되죠. 이후 그는 탈라샤의 무덤을 찾으러 온 영웅들에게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